지식과 대화 질문입니다. 논리 정연하게 말을 하려면 지식을 많이 갖추어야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지식을 갖추면 할 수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답변입니다. 지식이 많은 것과 대화를 잘하는 것은 다르다. 지식을 많이 갖추었다는 것은 책을 많이 보았다든지 뭔가를 많이 들었다든지 하여 기억력이 좋아서 많이 외우고 있는 것을 말한다. 지금의 공부법들은 전부 다 이란, 즉 껍데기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 채워놓은 것은 많이 외워놓은 것일 뿐 지혜로 쓸 수 없다. 또한 이렇게 많이 외워둠으로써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없애버린 것이 된다. 이것이 논리 정연하게 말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냐? 안 된다. 오히려 막고 있어 무겁다. 외워놓은 것 때문에 다른 것이 막혀 있어 논리 정연해지지 않는다. 외워놓은 것을 쓰려고 하면 대자연의 법도대로 움직여지지 않는다. 외워놓으면 다른 곳에 센스가 다 막히게 된다. 그래서 많이 외우고 있는 사람은 다른 쪽의 감각이 매우 떨어진다. 왜 우리 국민들에게 창의력이 나오지 않느냐? 이때까지 암기식의 공부를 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주입하고 외우는 것을 지식으로 알고 자꾸 쌓고 있다. 이것은 먼지가 쌓이고 있는 것으로 쟁이들이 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숙련공은 될 수 있어도 지도자는 될 수 없다. 그래서 책을 보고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알고 있고 외우고 있는 것을 고집하기에 고집쟁이가 되고 지도자 품성이 갖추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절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논리 정연하게 하려면 지식과는 상관없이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으면 된다. 상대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는 논리 정연하게 말을 할 수가 없다. 절대 안 나온다. 말재주가 좋은 것과 논리 정연하게 말하는 것은 다르다. 재주로 하는 말은 얕지만 상대 이야기를 진심으로 받아주어 나오는 말은 아주 깊이가 있다. 이제는 말재주가 좋은 사람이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사고를 깨야 한다. 이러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정확하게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된다. 오늘 여러 경우의 대화에 대해 알아보았다. 올바른 대화법으로 실수하지 않고 어려움을 겪지 않고 상대에게 존중받고 신용도 쌓아 놓아야 된다. 신용이 많이 쌓였다면 내가 답을 내기 쉽게 상대가 말을 내놓기 시작하며 이때 지혜로 답을 내놓으니 하나도 틀리지 않게 된다. 그러면 상대는 고마워하게 된다. 이처럼 대화로 서로 교류하는 속에서 어려움이 전부 다 풀리게 된다. 음.